안녕하세요. 구름위에 올라탄입니다. 오늘은 티코스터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엮어 마무르기라는 기법 완성할 건데요. 우선 완성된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원형 채반도 보여드릴게요. 원형 채반은 지금 날대를 2개 추가해서 총 4개의 날대로 엮어 마무르기를 했어요. 지금 티코스터랑 무늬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좀 더 굵고 화려한 모양이죠? 엮어 마무르기는 몇 번을 위아래로 엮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다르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오늘 티코스터는 아래 위 아래로 엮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날대를 물에 잘 적셔주세요. 엮어 마무르기 할 때는 날대가 휘어지기 때문에 건조하면 쉽게 부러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엮어보도록 할게요. 아무 날대나 잡으시고 다음 날대의 아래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 날대나 잡으시고 그 다음 날대의 아래, 그리고 그 다음 날대의 위, 그리고 그 다음 날대의 아래에서 끝납니다. 아래 위 아래의 순서예요. 첫 번째 날대만 한 마디 정도의 공간을 비워두세요. 비워두는 이유는 마지막에 날대들이 들어갈 공간이 필요해서 공간을 비워놓고 그 다음 날대부터는 날대들의 간격이 없도록 엮어주시면 됩니다. 아래 위 아래 순서이고 그 다음 날대도 아래, 날대 사이의 간격이 없도록 촘촘하게 밀착시켜 주세요. 위, 아래에서 끝납니다. 요 정도 각도로 아래 위 아래로 엮을게요.
엮으실 때의 포인트는 이렇게 날대가 몸통 부분에 밀착되도록, 뜨지 않도록 바짝 붙여서 엮어주시고, 이렇게 날대들이 꼬이지 않도록, 한 줄씩 겹쳐지지 않도록 잘 펴서 엮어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아래, 위, 아래 순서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아래, 위, 아래 계속해서 엮어 나갈게요. 날대들이 겹쳐지지 않도록 잘 펴서 촘촘하게 몸통 쪽으로 잘 붙여서 공간이 없도록 아래, 위, 아래로 엮어주세요. 이때 힘을 주어서 당기시거나 하실 필요는 없고 날대 사이 간격이 없도록 손으로 이렇게 잘 밀어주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모양은 마지막 날대까지 다 작업한 뒤에 또 잡을 거기 때문에 지금 작업하실 때에는 앞선 날대와의 간격이 없도록 촘촘하게, 그리고 엮어지는 각도가 동일하도록 그 부분만 신경 써서 엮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아래, 위, 아래로 엮을게요. 중간중간 아래, 위, 아래 순서에 맞게 엮었는지 체크해 주세요. 간혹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더 엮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주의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3개 날대가 남았네요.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날대 아래, 위, 아래에서 끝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대 아래, 위, 날대가 누워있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날대가 다음 날대 아래로, 그리고 다음 순서는 위이죠. 여기 날대가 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엮어져서 누워 있어요. 그렇다면 이 날대 위로 지나간 다음에 다음 날대 아래에서 끝나면 됩니다. 여기 이 공간으로 넣어줄게요. 날대들이 꼬이지 않게 잘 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공간을 벌려 놓았기 때문에 수월하게 작업하실 수 있으세요. 마지막 날대입니다. 아래 순서이기 때문에 여기 누워있는 이 날대의 아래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날대들을 여기 이 공간으로 구멍으로 빼줄게요. 그 다음 차례는 위입니다. 마찬가지로 누워있는 이 날대의 위이기 때문에 여기 구멍으로 이 공간으로 날대를 넣어주세요. 날대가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한 줄씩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꼬이지 않게 순서에 맞춰서 잘 넣어주세요. 아래 위 아래 마지막 날대까지 다 엮어주었습니다. 처음에 비워뒀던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을 이제 손으로 만져가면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날대를 오른쪽으로 밀어주듯이 조금씩 당겨주세요. 날대를 오른쪽으로 일정한 각도로 밀어주듯이 날대를 뒤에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너무 힘을 세게 대서 당기면 엮은 부분이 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살살 당겨주시고 중심 부분으로 누르듯이 날대들의 모양을 정리해주세요.
이때 날대를 너무 힘으로 세게 당기거나 날대를 조금씩 오른쪽으로 밀어주듯이 일정한 각도로 엮은 부분을 정리해 줄게요. 손으로 조금씩 만져가면서 정리해 주세요. 오른쪽으로 밀듯이 날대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전체적인 모양을 정리해 주세요. 다음은 날대들을 잘라서 정리할게요. 날대를 자르실 때는 항상 가위를 조심해 주시고요. 지금 걸쳐져 있는 날대보다 살짝 길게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날대에 걸쳐지도록 살짝 길게 사선으로, 다음 날대에 걸쳐지도록 사선으로. 날대가 건조되면서 살짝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에 너무 짧게 자르면 날대들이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걸쳐지도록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날대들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처음에 묶어줬던 원단도 짧게 잘라서 정리할게요. 마찬가지로 너무 짧게 자르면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또 사릿대를 연결했던 부분도 잘라서 정리해 주겠습니다. 사릿대 연결 부위는 이렇게 양쪽을 가위에 걸쳐지도록 해서 잘라주시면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으세요. 마지막으로 바닥에 놓고 꾹꾹 눌러서 한 번 더 정리해 주세요. 바닥에 놓고 평평하게 사용하실 물건이기 때문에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보내드린 구름위에 올라탄 빈티지 택을 준비해 주세요. 와이어로 작업해 놓았기 때문에 이렇게 빈 공간에 넣으셔서 한두 번 꼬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티코스터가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반드시 하루 정도 완전히 건조되도록 잘 말려주세요. 다음 시간은 자작나무 손잡이 바구니 첫 시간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